지금 이제 선, 뭐 선생님께서는 여기가 지금 이제 하우스 시설에서 어, 어찌 보면 포도 수확을 좀 일찍 하시려고, 예, 그동안은 이제 열 공급원이 없이 어떤 뭐 인위적으로 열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공급원이 없이 한 삼월 상순에 이제 천창이나 측창을 내려서 열을 가둬서 조기에 싹을 틔워서 가다 보니까 이제 개화기에 이제 저온에서 꽃들이 현상도 있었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수량이 줄어서 결국은 소득이 감소됐는데, 사실 저희가 이 무가온 하우스에서는 이제 그 비닐을 언제 내리는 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럼 이제 그 시점을 어떻게 잡느냐 했을 때 이제 세 가지만 보면 돼요. 이제 첫 번째는 내가 싹이 트고 나서 포도 본잎이 여섯 장 될 때까지 어, 최저 온도를 육 도 이상을 확보할 수가 있냐. 그게 첫 번째 관건이고요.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캠벨얼리 품종은 이제 얘가 수정이 돼야만이 포도알이 달리는 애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개화기 때 캠벨얼리는 개화기 때 최저 온도가 십이 도가 확보가 되냐. 그게 확보가 돼야지 이 수분이 돼서 화분간의 신장에서 수정이 이루어지거든요. 근데 그, 그 십이 도가 확보가 안 되면 화분간 신장이 안 돼서 수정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꽃들 현상이 오는 거거든요. 그게 또 하나 있고, 이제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는 꽃피기 한 이 주 전부터 어, 약, 그 새벽 최저 온도를 십 도씨 이상을 잡아야 돼요. 만약 그게 안 되면 나중에 일 차 지에이 처리 끝나고 이 포도알 속에 또 포도알이 있는, 두, 들어있는 형태 이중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온도에서 만일 내가 관리가 된다 그러면 그때 내리면 되거든요. 그, 아니, 비가림을 피복을 하면 됩니다. 하우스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선생님처럼 어, 내가 작년에 꽃들 현상이 일부 왔었다. 그러면 작년에 내가 천창이나 측창을 내렸던 시기보다도 한 최소 오 일에서 일 주 정도는 늦게 내리는 게 좋다. 그리고, 어, 내가 만일 열을 인위적으로 이 뭐 꽃샘추위나 이런 게 왔을 때 내가 어떤 응급적으로 열을 공급할 수, 공급할 수 있는 시설이 없다면 한 삼월 십일 이후에 내리는 게 좋겠다. 예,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런 무가온 형태에서 저온 피해 없이 포도를 잘 수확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그 말씀이 뭐 당연히 맞습니다. 그 이제 저도 그렇고 일반 농가들이 늦게 나오면은 돈이 잘 안 되니까 그냥 그런 그 위험을 무릅쓰고 좀 일찍 하거든요. 그 그러다가 본 게 이제 그 저온으로 해서 인해서 뭐 꽃들이 현상 이런 것들이 많이 와, 오는데 그 이제 어떤 애는 피해를 보고 어떤 애는 안 보거든요. 그런 게 이제 안 보는 쪽에다가 이 포커스를 맞추고 하다 보니까 또 조금 일찍 추위가 와버리면은 꽃들이 현상이 오고 또 그게 일률적으로 똑같은 게 아니고 그 해운에 따라서 이게 여기 등락이 상당히 심은 농사를 지금 그 이제 현재까지는 지어 갖고 왔거든요. 그래 이제 뭐 이런 시설을 조금 하고 나면은 조금 안정적으로 좀 되지 않을란가 그런 이제 생각을 조금 해보기는 해봅니다만은 그래서 맨날 그 농사가 어렵습니다. <laughs>
이 주변에 이중하우스 농가 있어요? 이중으로 피복한 농가?
이 주위에는 없습니다.
없어요?
예, 예, 지금
아. 왜냐면 이제 같은 동네에 이중하우스 있는 농가가 있고 일중하우스 하-, 있는 농가가 있으면 이중하우스가 좀 빨리 내리잖아요. 예. 그러면 이중하우스가 내-, 내리면 일중하우스 농가분이 대부분 마음이 급해져요.
따라가서
예, 그래서 이분이 내 기준은 예에서 뭐 한 삼월 십오일쯤에 닫을 건데 이중하우스는 삼월 초에 닫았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땡겨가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땡겨갔을 때 예서 봄철에 어떤 저온이 없다면 그거는 이제 무난히 갈 수 있어요. 수, 수확도 좀 빨리 할 수 있고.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진짜 좀 운이 나쁘게 저온이 와버리면 이게 사실 좀 대책이 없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이 전년도 아니면 그 이, 삼 년 동안 해왔던 그 피복했던 시기를 좀 기억을 해서 내가 언제 내렸을 때 안정적으로 수확을 했는지 그 기준을 좀 가지고선 천창이나 측창을 내리면 좋겠습니다. 그 이중하우스 농가를 따라가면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때로는. 네.
예, 예, 명심하겠습니다. 그런, 그, 그런 부분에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어려워요. 사실은 어려워요. 예, 농가분이 그거 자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그게 쉽지 않아요. 뭐 하다못해 다른 집이 수확을 하면 내 포도 이건 하루에 몇 번 나오거든요, 밭에. 예, 빨리 투하고 싶어서.
욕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laughs> 예, 욕심.
근데 또 사람이 욕심이 없으면 일을 안 해요, 또.
포커스를 두니까. 예, 예.
<laughs> 그게 또.
그 올해는 그 박사님 딱 시킨 대로 물 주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한번 해서 이제 저도 또 지금까지 노하우보다는 박사님 노하우도 좀 받, 전수도 좀 받고 싶고 그렇습니다.
예. 저는 뭐, 물 주라고만 계속 <laughs> 이야기해가지고.
아니요. <laughs>
하우스 수액 나오고 하면 이제 뭐 하우스 창을 열어야 되고 닫아야 되고.
어, 지금 많이 이제 싹이 나온다면 닫혀 있으면은 사실 오늘 같은 날 온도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삼십 도 중후반을 갈 거거든요. 그럼 좀 일부 개폐하는 게 좋죠. 그래서 삼십 도 초반 정도 되게끔 그렇게 관리하시고, 많이 싹이 텄을 때는 새벽 온도가 육 도 아래로 떨어지면 안 된다. 아, 칠 도 아래 정도. 그러면 그 온도보다 아래로 떨어지면 잎이 오그라질 수 있어요. 약하게, 약하게 떨어지면 오그라지고, 이제 그 만일 심하게 떨어지면 얘가 죽어, 고사돼 버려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데도 어, 아까 육 도나 칠 도를 말씀드렸을 거거든요. 육 매, 아, 칠 도겠네요. 포도잎이 여-, 여섯 장 될 때까지 칠 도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된다. 그래서 그거를 주의하시면 돼요. 예, 그 부분은. 그러니까는 여긴 캠벨얼리니까, 어, 포도잎이 나오고 나서는 무조건 칠 도 이상을 확보를 해야 된다. 그리고 꽃 폈을 때는 그 화분과 신장 때문에 십이 도를 확보해야 된다. 이것만 지키시면 돼요. 예, 그리고 낮에 삼십 도 후반 넘어가면, 한 중반 넘어가면 천창이나 측창을 열어서 온도를 삼십 도 초반에 내리는 게 좋겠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또 하나 이제 우리 농가분들이 이제 포도 농사를 이제 잘 짓기 위해서 포도 작업을 여- 열심히 하시거든요. 근데 저는 어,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잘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그런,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 열심히 했지만 좀 더 개선이 되려면 이제 잘하는 쪽으로 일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 아인슈타인도 이런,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뭐 일을 똑같이 하면서 다른 결과를 바라는 거는 약간 미-, 미친 짓이다. 그래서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게 만일 그 포도에 있어서는 착색이 잘 안 되는 게 계속 반복적으로 왔다면 좀 방향을 좀 바꿔야 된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생각한다면 저는 그럼 포도 농가분들이 그, 그동안 고품질 생산을 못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었을 거예요. 뭐 시설이 안 좋았다든지 또는 많이 다뤘다든지 여러 가지 시설이 그런 것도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고품질 생산이 안 됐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중에서는 첫 번째로 하나 또 꼽자면 포도 농가분들이 물 주는 것에 대해서 되게 인색하세요. 그러니까 물을 너무 안 주시거든요. 그래서 새해에는 좀 물에 대해서 좀 관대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계속 저희가 이제 계속 이런 기회 있을 때나 말씀, 이런 기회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어, 성숙기에도 물론 이제 생육 초기는 더 마찬가지지만 성숙기에도 물을 삼백 평에 이십 톤 정도씩 오 일 간격으로 주는 것만 실천을 해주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는 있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그 물은 올해는 물 주는 것을 철저하게 노력해보고, 노력하겠습니다.
예, 예. 여기 비닐 덮어요, 땅? 여기?
예, 비닐.
아, 덮어요?
지금 이제 비닐인데 지금 이제 이걸 전체적으로 그전에는 다 덮었는데 지금은 이제 일부만 덮고, 예를 들어 여기서 이만큼 요 정도는 안 덮고 지금 그러려고 지금 이 벽돌을 놨습니다.
예, 예. 아, 지금 벽돌을 이거를 이렇게 갖다 놓으신 김에 얘를 이렇게 올려놓죠.
예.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올려놓으면 네. 여기서 물 떨어지는 게 볼 수가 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왜냐면 이게 땅에 있으면 잘 몰라요.
막 그러죠. 예.
예.
똑똑 떨어진 게 안 보이니까.
예, 이렇게 올려놓고 양쪽에서 당기면 되거든요. 그럼 이게 충분히 팽팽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좀 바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그러면 나머지는, 음, 크게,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